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안녕하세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원입니다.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오늘 저는 2023년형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국내에 들어오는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두 가지 powertrain이 장착합니다. 전통적으로 폭스바겐이 즐겨 쓰는 2.0 TDI 에보 디젤 엔진과 2.0 TSI 엔진 두 가지인데요. 오늘 타고 있는 모델은 가솔린 터보, 즉 2.0 TSI 엔진이 달려있는 모델입니다. 폭스바겐을 오랫동안 타면서 주로 2.0 TDI 엔진을 많이 언급을 했을 거예요. 사실 그동안 폭스바겐 코리아에서 국내에 도입하는 차량들 대부분이 2.0 TDI 엔진이 달려 있었잖아요. 지금은 아니지만 과거 폭스바겐에서 가장 인기 있던 모델 골프 역시 2.0 TDI만 들어와 있습니다. 반면 유럽을 비롯한 북미 지역, 심지어 일본에서도 가솔린 powertrain이 적용된 골프를 만나볼 수가 있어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1.6 TSI 정도지만 원래는 1.4, 1.6, 2.0 TSI까지 많은 powertrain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늘 얘기하는 거지만 국내의 소비시장이 워낙에 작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다행스럽게도 폭스바겐 자체가 디젤 엔진 판매 비중을 줄이고 있기 때문에 그 여파로 폭스바겐 코리아도 가솔린 모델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도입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가격을 알아볼까요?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 2.0 TSI의 국내 판매 가격은 5,190만 원인데요. 올스페이스 최상위 프레스티지 딱 한 trim에만 해당됩니다. 이번에는 차량의 제원을 설명드릴게요. 2.0 TSI 직렬 4기통 싱글 터보 엔진이고요. 8단 자동 변속기에 물려서 최고 출력 186마력, 최대 토크 30.6kgm의 힘이 발휘됩니다. 연비는 우리가 흔히 폭스바겐에서 기대하는 그런 높은 연비는 구현되지 않습니다. 이 차의 국내 공인 연비는 복합 기준 리터당 10.1km이고요. 디젤 모델의 제원을 참고로 살펴보면 여기에는 7단 DCT가 물리는데요. 최고 출력 150마력, 최대 토크 36.7kgm의 힘이 발휘됩니다. 연비는 리터당 14.6km. 자, 우리가 알고 있는 2.0 TDI의 연비 그대로입니다. 두 차량 비교해 보시면 아주 큰 차이는 아니지만 몇 가지 확인한 특징들 서로 비교가 됩니다. 연비는 여전히 디젤 모델이 높아요. 그리고 출력은 가솔린 터보 엔진이 높은데 디젤 모델 대비 36마력이 높고 대신 최대 토크가 6.0kgm 정도 낮습니다.
자, 그럼 소비자에게는 확실한 선택이 필요하겠죠. 주행거리가 길다 이러면 연비가 높은 게 상대적으로 유리하겠죠. 이러면 2.0 TDI 모델을 선택하기에 유리할 수가 있는데요. 다만 디젤 모델은 환경부담금을 내야 되고요. 배기가스 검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번거롭습니다. 그리고 보증기간이 지난 후에 차량 수리비에서 디젤 쪽이 조금 더 비싸게 나온다는 단점이 있어요. 디젤 모델에 비해서 가솔린 모델이 확실히 조용하고 심지어 승차감도 조금 더 좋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움직일 때는 가솔린 모델이 힘이 조금 딸리는 것 같지만 고속주행을 해보면서 가속을 해보면 2.0 TDI 모델 출력이 180마력대이긴 하지만 그래도 150마력대인 디젤 모델보다는 좀 더 가볍게 기동이 되고요. 순간 가속을 하고 추월을 할 때 좀 더 유리합니다. 자, 요게 2.0 TDI 또는 2.0 TSI 또 티구안 올스페이스 모델을 선택할 때 나름의 팁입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 가솔린 모델이 승차감이 더 좋고 가속도 좀 더 가볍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물론 처음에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치고 나아가는 느낌은 디젤 모델보다 유난히 좋지는 않아요. 올스페이스 모델이 기본 모델에 비해서 공차 중량이 100kg 가까이 더 나가고 길다 보니까 2.0 TDI 기본 모델과 올스페이스 모델을 짧은 기간에 타보면 주행질감이 떨어지는 느낌이 나요. 반면 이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 갭이 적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조금 있다가 가속 테스트, 소위 말하는 제로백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가속 성능 역시 2.0 TDI보다는 TSI가 조금 더 낫습니다. 골프 GTI 같은 경우에 소위 말하는 제로백, 즉 정지에서 시속 100km에 이르는 속도가 6.4초 정도 되는데요. 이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어느 정도 될까요? 8초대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에어컨은 껐고요. 주행 모드는 스포츠, 그러면 변속 타입도 S, 스포츠 변속 타입으로 바뀝니다. 차량이 없는 상황에서 제로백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100km. 몇 초가 나왔을까요? 편집 후에 자막으로 달아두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디젤 모델을 가지고 이런 제로백 테스트를 해본 적이 있는데 확실히 디젤 모델은 초반에 터보 렉이라고 하죠. 이 렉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출발 자체가 느려요. 물론 이 가솔린 모델에도 터보 렉이 있긴 합니다만 디젤 모델보다는 출발 자체가 조금 빠릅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 2.0 TSI 가솔린 터보 모델의 주행 특징, 디젤 모델과의 간단한 비교, 제로백 내용을 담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이었고요. 영상 내용 짧지만 이 차를 이해하는 데 도움되셨다면 공감, 다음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함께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